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은 현재 시간이 몇 시냐? <laughs> 여섯 시 십사 분부터 이걸 왜 켰냐? 이거 배달 선짓국을 시켰어요. 근데 그냥 배달 선짓국 아니고 그 크롱또이 그 육교, 네모난 육교 다리 밑에 대박 맛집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원래 오늘은 거기 가서 먹을까 하다가 그냥 우리 집에서 배달을 시켜보자 해가지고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에 주문을 했는데 여섯 시 십 분에 왔어. 이십 분 만에 왔어. 이십 분 만에. 대박.
태국 배달 굉장히 빨라.
진짜 대박. 그래서 한번 요거를 세팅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준비해서 만나요. 뿅. 먹자 먹자.
자, 먹자, 먹자.
아유, 이제껏 진짜 맛있는데. 후추 똔똔, 후추 똔똔. 아빠도 후추?
응.
나 이 집에 숟가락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아빠는 큰 숟가락인데 나는 티스푼으로 먹어야 돼. <laughs> 와, 이 집 국물은 일품이다, 일품. 진짜 일품. 이거 새콤한 식초 국물하고 식초? 여기서 온 거. 음, 고추 식초랑 요거 요거랑 해서 먹어볼게요.
아, 야, 음, 매장이 이래 많아.
나도 그래. 이걸 더 팍팍 넣어야지. 이 나라 사람이 다 됐어. 이거 넣어봐야 맛있다. 맛있더라. 난 이 중에 내가 싫어하는 부위가 하나 있어. 아빠 알지?
신장?
어, 그 신장이야?
그럴까?
신장이 식감이 이상해.
<laughs>
완전 이상해.
이상하게.
좀 요상해, 신장 식감이. 이렇게. 이게 무슨 부위인가? 간? 음, 돌돌국수. 음? 너무 맛있는데?
간, 심장, 신장.
이거지?
응. 어, 그것이 심장이야, 심장.
이거 제가 되게 싫어해요. 심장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아닌데?
하트, 하트.
아니야, 이거 아니야. 심장은 나 좋아하지. 없으면 못 먹지, 염통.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네가 이걸 싫어한다고?
아니, 그거 아닌데? 있, 있어. 하여튼 이상하게 생긴 거.
응, 간이고.
음. 음? 이건 무슨 부위인가? 이게 염통 아닌가?
그게 하트 같은데?
응, 응. 이거?
그 간, 간 같기도 하고, 그건 곱창이고, 뭐.
어, 곱창. 곱창이 어떻게 냄새가 이렇게 없는지 몰라. 너무 맛있다. 새콤 소스에 찍어서. 음.
짠! 와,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아빠 맛있게 먹었어?
엄청 맛있게 먹었어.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거 얼른 설거지 해놓고 또 바로 출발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뿅! 어, 이쪽으로 가면 총론시역? 어, 총론시역에서 반대쪽으로 걸어오면 요런 다리, 이렇게 사방으로 연결이 되는 요런 다리가 있거든요. 이쪽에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시, 시, 식당가?
작은 반찬 식당가.
어, 작은 식당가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저희는 지금 이쪽으로 쭉 내려가서 이렇게 건너서 다시 이쪽으로 가서 저쪽 트렁, 크롱떠이로 갈 예정인데, 일단 가는 길에 보면 여기는 뭐 딱히 식당가 이름이 있는 건 아니고 식당들이 쭉 모여 있는 곳이고, 이제 건너가면 저쪽에는 식당가가 그 우리 반찬 포장하는 시장처럼 형성이 돼 있는데, 홍콩 플라자라고 해요. 홍콩 플라자. 예.
홍, 홍콩 플라자?
어, 어, 어. 아무튼 가서 그냥 간단하게 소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가봅시다. 어, 여기도 생겼다. 여기 원래 없었잖아.
여기 사무실, 사무실 밀집 지역이라고 그래.
음. 음, 음. 어. 아, 사무실 밀집지역. 어, 옥수수. <laughs> 점심 때도 여기 엄청 복잡하잖아. 여기 통과를 못 하잖아.
사무실 밀집 지역에 그 회사 사람들이 점심 많이
음. 음, 점심을 많이 먹고 드시고. 여기가 숙소, 우리 숙소 근처여갖고, 우리, 나도 맨날, 어, 가면서 막, 방앗간 못 지나가듯이 <laughs> 자꾸 뭘 사고 그랬잖아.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음. 아마 태국에 이런 데가 많겠지?
천지다.
그렇지? 이렇게 과일 주스도 파시고, 지금 보면 아침 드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여기도 이렇게 아침에 먹을 수 있는 반찬 덮밥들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많네요. 잡채. 아, 이렇게 오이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 오이를 가져다 먹어보면 정말 맛있습니다. 돌아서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분들은 이거 차 참 좋아하셔, 그치?
맞아. 달콤차.
아, 아.
꼭 저기 도시락 하나 하고 저거 하나씩 사가더라고.
음. 음, 음.
한국인들은 도시락하고 커피 마시는데
음. 야, 여기도 메기가 있었어? 나 작년에 여기서 꼬치 엄청 사 먹었는데?
메기 눈길도 안 줬었다.
내 말이. 야, 여기 메기 있는 걸 보지도 않았네. 우와, 여기 반찬 덮밥집도 생겼네? 오징어, 커리. 여기 참 많아. 여기 오른쪽에도 보면. 여기도 이렇게 쭉 있는데, 그냥 여기도 이렇게 쭉, 어, 있었어.
작년에 이거 없었나? 어.
소세지 꼬치라든지 뭐 그런 것도 쭉 깔리고, 지금은 아직 장사가 다 안 나오셨어요.
난 여기 처음 들어오는 거 같은데?
그래? 난 여기서 되게 많이 먹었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이 라인에도 엄청 많지 않아, 아빠?
많지, 많지.
응.
작년에 살았던 골목.
어, 여기가 작년에 살았던 숙소 골목이고요. 음. 아빠 어디 가요? 이제 이 육교를 통해서 다시 반대쪽으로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홍콩 플라자는 아니고 홍콩 플라자 가는 길목에도 저렇게 많고, 여기가 본격 홍콩 플라자입니다. 여기 옷도 파시고, 아빠 이것도 몇 번 먹었잖아. <laughs> 찐빵.
아, 먹어봤어, 찐빵.
응, 응, 응.
나 찐빵 좋아해.
맞아. 어, 나 이 집에서 반찬? 반찬도 많이 사봤는데. 응, 응, 응.
단호박인가?
뭐 옷도 파시고. 아무래도 아, 여기가 그냥 을지로 지하상가 같다. 거기도 막 옷도 팔고 음식도 있고 뭐 별거 다 팔잖아.
어. 시간 없는 사람 점심 먹으러 갔다 옷 사가야지.
어. 어, 여기 그래, 여기서 여기도 그래서 옷들이 있나 보다, 그제?
내가 살만한 옷은 없네.
<laughs> 여기 주스, 오, 도시락 또 있고.
저 도시락도 큰데 반찬도 많고.
그렇게 비싸진 않네, 뭐 도시락.
여봐, 어? 도시락이 크잖아.
음.
편의점 도시락만 하네.
그래도 이거 뭐 오십 바트 몇십밖에 안 해, 족발 덮밥.
그래?
음, 음. 여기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엄청 넓죠? 많다, 진짜 많다, 그제?
주, 주변에 오피스가 많네.
음.
점심시간이 여기 꽉 차. 앉을 자리 없어.
꽉 차, 꽉 차고 다 줄 서 있고 막 그래요.
줄 서야지.
여기 뭐 국수, 국수 또 있고. 우리 여기 많이 먹었잖아.
ไม่ต้องแช่เย็นได้ไหม ไว้
그 숙소가 바로 저 건너편이다 보니까 맛있지, 맛있지.
우리가 이 집에서도 많이 사갔나?
어, 많이 사왔지, 많이 먹었지.
집도 맛있어.
맛있어, 이게.
다 맛있지만 맘대로 끓여 먹어.
어, 어, 고수도 맘대로.
니 좋아하겠.
나? 그리고 양심상 조금만 먹어야죠. <laughs> 이렇게 쭉 있다는 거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laughs> 여기가 사톤 지역인데 여기도 음. 이렇게 아빠 좋아하는 단호박 있다. <laughs>
단호박이 아니고 우리말로 떡호박 같아. 떡호박.
떡호박? 모르겠다.
단호박 비슷한 맛이 나.
그래? 음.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넓게 한번 쭉 둘러봤고요. 이제 이쪽으로 나가볼게요. 아빠 향긋한 코코넛 냄새 난다, 그치?
음.
음, 어, 어.
여기 생각나.
여기서 하나? <laughs> 그런가?
빵집.
글쎄. 여기도 뭐 있고. 어.
아, 여기도
음. 아, 아. 가자. 오늘 그래서 간단하게 홍콩 플라자와 저쪽 반대편 식당가, 식당가를 한번 소개시켜드렸어요. 아빠, 우리 일로 들어가, 통과해 가면. 여기 에어컨 있어.
통해서 가자.
아, 어휴야. 우, 시원하다.
어이, 시원하다.
그러면 저희는 쭉쭉 크롱떠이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고, 고.
고고! <laughs> 드디어 찾았다. 카놈바빈. 프랑또이 시장에 있었네요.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아빠, 드디어 찾았다.
그거 팬케이크?
어, 이게 카놈바빈이냐고 하니까 맞대.
그래?
어.
어떻게 생긴 거? 사각형이야.
어, 사각형으로 생긴 거를 구등분 해줬어. 드디어 찾았다. <laughs> 안 해?
안에, 안에 봐.
일로 약간 이쪽으로 와.
어, 냄새는 똑같네.
어, 찰떡 하나 먹어보던가.
아, 나 이거 아까 봤는데, 뭐 빈대떡인 줄 알았는데.
나도 그거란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카놈바빈 이랬더니 야, 카카 이랬었어. 맞지, 맞지? 찹쌀 쫀득쫀득.
음,
어. 오. 야, 이거였어. 먹어봐. 이거야?
음, <laughs>
이거야? <laughs> 아빠 크롱또이 맨날 돌아다니면서 몰랐어. 그자? 어?
음,
맛있어, 맛있어? 모양만 다른 거 아니야?
음.
이게 좀 얇지, 근데. <laughs> 이거, 이건 무슨 먹방이야? 오토바이 길 먹방이야? <laughs>
아니, 난 이거 빈대떡인 줄 알았어. 봤어.
아니, 그래. 그래, 나는 이런, 어.
그 색깔은 비슷한데,
나 조금 이따 먹. 아빠 얼른 먹어봐. 나 지금 소화를 좀 시켜야 돼. 아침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그렇게 맛있어?
지금 뜨끈해가지고 약간 맛은 있는데,
그거 나 줘라. 그거 나 줘라. 똑같네. 이거네.
음, 안 되겠다.
응. 잠깐만.
다 먹겠다.
안 돼, 내 거도 남겨놔야 돼. <laughs> 들어가야 돼.
나는 뭐, 빈대떡 해가지고, 빈대떡 썰어서 파는 줄 알았지.
응. 따. 이제 이거 주었다? 내가 맨날 먹는다, 이거.
얼마?
오십 바트.
비싸다.
근데 치앙마이에서 우리, 어, 이거를, 어, 뒤에 오토바이였나?
음,
나중에는 이거를 아빠 네 개 사가지고 각각 두 개씩 먹었잖아.
<laughs>
그러면 이제 팔십 바트였잖아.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걸 두 판을 샀다고 쳐?
응,
백 바트잖아. 이거 근데 둘이 하나씩 먹으면 양 꽤 되지 않아? 백, 백 바트면?
되지. 어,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게 아니라니까, 치앙마이에 비해.
비슷해, 비슷해.
어, 비슷해, 비슷해.
이게 또 식으면 식은 대로 또 맛있어.
맞아. 그냥 맛있어. 계속 맛있어.
뜨거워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고.
응, 응. 그리고 사다 놨다가 전자레인지 데워 먹어도 개 맛있고.
<laughs>
꿀맛, 꿀맛, 개꿀맛. <laughs> 찾아서 신난 발걸음으로 또 가봅시다. <laughs> 아빠, 가자! 고고!
고고.
절레절레. 여기 되게 독특하게 물을 주시네요. 아빠, 아빠 여기 봐. 어?
어?
되게 독특하게 물을 주신다고 저렇게 물을 뿌리셔. <laughs> 신기해서 찍어봤다.
짜잔! 고메마켓에 들어왔어요. 근데 일단 뭐 아빠 살 거 있다며. 뭐 산다고?
선크림.
아, 아빠 그 선크림?
어.
아빠 그 선크림 되게 좋아하더라?
낚시 갈 때 써야지.
그 선크림의 장점이 뭡니까?
바르면 찐득거리지 않는다. 물에 잘 지워진다.
물에 잘 지워지는 게 그 장점인가? <laughs>
<laughs>
어, 아빠의 선크림을 먼저 좀 사면서 이 고메마켓 안에 뭐 옛날에는 막 시식할 수 있게 돼 있었잖아, 코로나 전에.
그렇지.
그런 것도 아직 있나 없나 한 번만 봅시다. 음, 고기들도 있고 치즈. 옛날엔 이 치즈를 시식할 수 있게 해놨었는데 이제 시식은 없어졌나 봅니다. 돼지 되게 귀엽게 생겼다. <laughs> 이렇게 생겼다. 이런 건 잘 안 먹어봤다고. 이게 율무 이런 건가?
여기 있어. 물.
아, 아. 이것도 다 이 나라 고, 고추장 같은 건가?
소스.
칠리 페이스트잖아. 타마린드. 아빠 그 타마린드 알지? 그거 들어간 거.
음.
고메마켓은 현재 요즘 열었습니다.
덩어리네.
뭐야 이거? 칠리 플러스? 오, 이거, 이거 뭐야? 요건? 요건 완전 일식이다, 일식.
생, 생선만?
이건 생선 덮밥. 너무 양이 작은데? <laughs> 그건 없고 위에는 있고.
이건 밥은 없잖아.
난 여기 올 때마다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연어, 여기 있는 연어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음.
와, 연어 삼백팔십 바트면 얼마야? 아빠 연어회가 저 정도가 삼백팔십 바트면 되게 싼 거 같은데?
그래? 별로 싼 거 같지 않아?
음. 그러니 다시 아빠 선크림 쪽으로 가보, 가봅시다 일단. 저, 저쪽이야? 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세요?
<laughs> 고메마켓에서 맨날 오면 길 잃어. 그제?
아, 커. 넓어, 넓어.
넓어 넓어. 음, 참 많다 용품. 아, 이건 삼십밖에 없다 이거지?
음, 이거, 이거 옷이.
이거 아빠 좋아하는 거. 아, 사든가?
온, 온 김에 사야지.
사?
한 두 개 살까?
응, 두 개 사? 한국 가게 또 사? <laughs> 유통기한? 유효기간이 언제까지인가? 이천이십육 년까지야.
그래?
응, 이십육 년까지. 갑시다. 만족하십니까? 선크림?
아, 저쪽에서 계산해야 되는데 이쪽에서 계산하고 나가지 내가.
응. 이상한 데로 나갔지? <laughs> 나갑시다. 아빠 옛날에는 여기 다 이거 뭐야? 그 시식할 수 있게 돼 있었잖아, 그제?
그래.
그래서 시식하고 다니고 그랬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시식이란 게 모두 사라졌다. <laughs> 용용용용용용용.
음.
이거
응?
고구마가 얼마야?
군고구마? 베트남산이네?
이거야?
어.
Baked 백팔십구 바트.
음. 음. 우와, 비싸다. 천삼백구십오.
음, 그래서 이천백육십일 바트.
응, 응. 갑시다. 그, 여기 고메마켓에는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아쉽다. <laughs> 나 여기서 한 판 더 사 먹을랬는데.
응.
아무튼 지금 너무 열심히 걸어왔기 때문에 잠시 여기서 아빠랑 휴식을 취하고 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
휴식, 휴식.
<laughs> 이게 점심입니까? 근데 양이 너무 적은데?
일단 먹어보고. 어. 와, 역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laughs> 맛있겠다. 뜯어가 뜯어가. 이거 나머지 내 거야 내 거야. 너무 조금 샀다. 두 판 샀어야 되는데.
아, 진짜 맛있다.
<laughs>
많이 사, 많이.
예, 예. 잠깐만, 이거 점심이 너무 부족해. 좀 뭘 더 사와야겠다. <laughs> 뭐. <laughs> 딴 거 먹을 거 좀 사올게요.
어이, 사오.
작년에 왜 우리 여, 여기 빵집? 그래서 아빠 요거 많이 먹었었어, 요거.
그래?
음. 요거도 많이 먹고. <laughs> 요것도 아빠 딱 좋아하는 거. 이것도 먹었다. 어.
맛있게 생겼구나.
이것도. 응, 응. 갑자기 그거, 그거 땡긴다. 치앙마이 그 맛있는 빵. <laughs> 어, 그거, 그거 점심으로 먹으면 참 좋네.
음,
일로 들어가 보자. 근데 식빵 이런 거보다는 다른 게 더 몸에 좋을 텐데. 그 녀석이 땡깁니까? 나도 먹을 것 좀 찾아보고 올게.
찾아가져와.
찾아볼게. 응. 저도 좀 먹을 걸 더 골라서 같이 먹도록 할게요. 아빠랑 저랑 <laughs> 저는 이거 점심으로 먹으려고 샀고요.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빠는 또 저걸 샀네. 아빠는 이거 참 좋아하더라. <laughs> 이거 맛있어?
음,
뭐라고?
맛있어. 이 나라 비닐은 고래 심줄보다 질겨.
이게
태국의 비닐은 이길 수 없다. 아, 열쇠로 잘라.
난 이거 먹어야지. 나 이거 아껴 먹었단 말이다. 이거 이거. 나 이거 앞으로 맨날 사 먹을 거다.
다 먹어.
음, 진짜 맛있다. 이걸 몰랐다고?
음. 신경 안 쓰고 다니면 모르지.
아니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이거. 아빠 나 좀 봐줘. 너무 맛있어서 춤이 나와.
빵이 약간 말랐어? <laughs>
마른 식빵을 사서 빵이 말랐다면 어떡합니까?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 이거 참 좋아하지.
뭐, 맨 야채로만 돌돌 말하는 거?
여기 건강에 얼마나 좋아. 맛있다고.
먹자마자 배고프겠다.
<laughs> 이거는 나 손 씻었는데 사실 포크보다는 이렇게 손으로 먹는 게 더 편해. 이건
뭐 맨 상추냐.
좀 맨상추에다가 이거 맛살이 들긴 했는데 <laughs> 요거 여기다 찍어가지고 맛있어 이 소스. 아니 나 이거 왜 후후 불어 먹어? <laughs> 나 후 불었어 지금. 음! 음! 이건
이거 몇 바트야?
오십 바트나 오십오 바트 하는데 여긴 좀 비쌌어. 칠십오 바트.
샐러드만 뱅뱅 감아놓은 거야?
음. 네. 참치가 들었어, 참치. 음. 아빠 그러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요거 참치 하나, 요거 하나씩. 이거 찍어, 푹 찍어 먹어. 이거 진짜 푹 찍어 먹어. 푹. 더 찍어도 돼. 되게 건강해지는 맛이야. 좋아, 되게.
응. 달콤하네.
응, 맛있다니까?
뭐, 맨, 맨 상추 오이 맛이네.
응. <laughs>
응.
내가 괜히 그걸 좋아하는 게 아니야.
달콤하네.
응, 맛있어.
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laughs> 어, 나 야채 많은 거 좋아해. 맛있게 잡섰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진짜로 한 몇 분만 쉬다가 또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안녕. 아빠도 안녕. 오늘은 지금 이제 나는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갈까 해, 아빠. <laughs> 집으로.
잘 가.
아빠는 이쪽으로 해서 반찬, 오늘 반찬 사야 되거든요. 왜냐면 토, 일요일을 안 하기 때문에. 아빠가 반찬 오늘 처음 사는 거 아니야?
들어.
아빠는 그러면 반찬 사서 집에 가 있어요. 가 쉬어, 오늘은. 이따가 봐. 난 크롱떠이 들렸다 갈게.
어.
응, 잘 갔다 와. <laughs> 여기서 반찬 포장 시장까지는 저길 따라 조금 쭉 가기만 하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빠는 절로 가시고 저는 왔던 길을 쭉 되돌아서 터미널 이십일 지나 크롱떠이를 지나 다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의 저녁 메뉴 완성! <laughs> 오늘은 이거 그린 커리, 동가 잔뜩 들어간 그린 커리에 제가 선지 플런저 추가한 거 이것도 만들어 조리 제조해봤고요. 이거는 아, 지난번에 먹고 너무 맛있어서 다시 오늘 산 어, 양배추 두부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런 국. 그리고 오늘의 야채, 아 며칠째 먹고 있는 냉채. <laughs> 오늘 이거 주말에 먹고 못 샀어. 약간 당황했는데. 그리고 이거는 닭꼬치. 이거는 백 원짜리 사고 술 먹기 만 원이에요. 하루에 똑같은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야채 소스, 그리고 오늘의 잡채 그리고 계란, 계란 진짜 맛있어요. 잘 만들었어. 그리고 타이거 마카로니. 그리고 이거는 아까 요 국 샀을 때 아줌마가 주신 밥이에요. 공짜로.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빠 밥 먹자!
야.
먹자 먹자! 짠! 잘 먹겠습니다.
뭐?
반찬 포장 처음 해봤잖아 오늘. <laughs>
아, 근데 요새 처음 샀지.
맨날 아빠 저만 시켰거든요. 네가 그냥 사와 이랬잖아 아빠 맨날. 여러분 오늘도 짠! 아, 좋다 좋아. 오늘은 좀 쉬었냐? 집에 와서 쉬었습니까?
쉬긴 와가지고 뭐 염색하고 세탁기 돌리고.
아, 염, 염색을 너무 시간을 짧게 했나? 옆머리 염색이 잘 안 됐네. 어, 이거 봐. 이거 너무 세상 터프하게 넣어주신 거 아니야? 어.
양배추찜이네 그냥.
양배추를 터프하게 한 통을 그냥 반, 막 반 통씩 넣었어. 사분의 일 통을, 그자?
나도 갔다가 지금 갈라먹고 있어.
<laughs> 표고 보이세요? 아빠 표고 먹어봤어?
먹어봤다, 먹어봤다.
<laughs> 이 양배추 뿌리까지 들어갔어. 뿌리까지. 아이고 아이고 뿌리까지. <laughs> 응.
됐어.
자, 이제 잡숴.
먹으면 맛있어. 이거 달콤하니 맛있다 이거.
국도 국에도 그냥 넣고.
음.
응. 저녁에 사실 우리가 이것저것 많이 차려놓고 먹지만, 응? 다 야채 아니나 거의.
거의 다 야채지.
이거 닭 몇 개, 이건 등뼈고 그냥 계란이고 뭐 고기 요 정도 그냥.
등뼈 거의 없어.
등뼈 고기 뭐 없, 없고 뭐 뭐. 응.
옛날에 뭐 단 거 먹기 어려울 때, 어릴 때 배추 뿌리도 깎아 먹었다니까. 배추, 배추 꼬랑지라고.
그래.
그 어릴 때 그 기억이 난다니까.
아니 아까 그 아줌마가 공짜로 주신 밥?
음.
요만하게 내, 내 주먹만 하길래 아빠 밥 추가로 더 줘야 되나 이 생각을 무슨 거기다가 물 좀 추가해갖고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laughs> 밥이 한 소지 됐어. 원래 물 부으면 밥이 더 늘어나나?
물이 약간 늘어나긴 하는데 봉지다 꺼내서 접시에 담아놓는 게 아무거나
<laughs> 어떻게 하라고? 내가 이거 보고 배울게.
오! 똥꼬 팬티 문 열었다.
<laughs>
아, 이거 아니네.
맞아. <laughs>
이거 아니고 다시 다시 신발이야.
아, 다시 내가 이거 보고 배울게.
오! 똥꼬 팬티 문 열었다.
<laughs>
행절? 행절은
웽절부절 웽절부절 웽절부절. <laughs>
그다음에 이거 네가 하고.
오케이. 내가 오늘 내일 그렇게 하겠어. <laughs>
자, 슬로우로 하겠어.
다시.
오! 오! 똥꼬 팬티 문 열었다.
<laughs>
구절, 행절, 구절.
웽절부절? 머리 꽃도 하나 꽂을까?
뽑아야지.
<laughs>
이리 와야지.
아빠 지금 눈물 나. 아빠 때문에 웃겨갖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거 하고 목이
아, 뭔지?
물론 뭐 너무 안 하면 되는 거야.
<laughs> 무튼 아, 나 지금 아빠 때문에 눈물이 나 웃겨갖고.
좀 이따 지울 건데.